제이와이피의 수장 박진영 씨가 어 이건 뭐 뉴스에 대대적으로 나왔습니다.
그러니까 장관급 아니야, 장관급.
최근에 감투가 하나 더 늘었어요.
장관급 아닙니까? 장관급이라고 그러더라고.
얘기 좀 해주세요. 진짜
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 거절한 거예요.
아.
제가 이거, 이것 때문에 안 해, 이것 때문에 안 해, 이것 때문에. 그럼 그걸 계속 해결해가지고.
아.
삼 개월. 나중에는 진짜 이유가 없는 거예요. 주요 공직급이니까. 음. 와, 너무 부담이 많이 되더라고요. 그래, 그러면 진짜 이 기회에 그냥 후배들하고 우리 케이팝 전체에서 막 개인 회사 차원에서 할 수 없는 일.
아하. 아, 그런 것들.
삼십 년 동안 연예인을 하면서 이제 정치 성향이나 신념 이런 거 안 밝혔는데 어. 차라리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냥 차라리 말을 할까, 말을 할까.
어? 라스에서?
자본주의는 정부가 간섭을 하지 않으면 부자들에게 너무 유리해요.
음.
그래서 정부가 힘없는 서민들을 보호할 수 있도록 진보 진영의 정책들이 꼭 필요합니다. 근데 문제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너무 많이 보호를 해주면 자본가들이 다른 나라로 갑니다. 음. 이걸 막기 위해서 보수 진영의 정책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음. 결과적으로 그 시대 상황과 다른 나라를 보면서 그 균형을 잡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어느 쪽 진영에도 속할 마음이 없고 저는 진보 진영도 보수 진영도 아닌 박진영입니다. 박진영입니다.
아.
감사합니다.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
소희 씨가 부끄러워하네.
미안해.
소희 씨가
소희야, 네가 말렸어야지. 야, 누가 뭐해?